이번 선거는 오거돈의 성폭력 사건, 박원순의 성폭력 사건 때문에 벌어진 재보궐 선거예요. 사상 초유의 사태죠. 한국 역사에서 찾아볼 수 없는 두 여당 광역단체장의, 다시 할까? <laughs> 삐용삐용거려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국 여성정치 네트워크는 계속해서 한국에서 발생하고 있는 정치계 성폭력에 가장 발빠르게 대응하는 단체가 되고자 노력하고 있고요. 여성이라는 이름으로, 페미니스트라는 이름으로, 청년이라는 이름으로 다양한 인물들이 정치인으로서 성장하고 도전할 수 있는 플랫폼이 되고 또 좋은 발판이 됐으면 하는 마음으로 이름을 그렇게 붙였어요. 너무 큰 잘못만 하지 않으면 그냥 쭉 자신의 권력을 이어갈 수 있는 정치 지형이기 때문에 특히 이제 젊은 여성의 목소리는 크게 반영하지 않고 사소하게 여기는 게 지금 정치의 태도죠. 근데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문제 제기하고 우리의 힘은 너희가 생각하는 것만큼 그렇게 약하지 않아 라는 것을 보여주지 않으면 정치권으로 인한 존재의 삭제가 계속해서 이루어질 거라고 생각해요. 이번 선거는 박원순 시장, 오거돈 시장의 성폭력 사건으로 생긴 한국 정치 역사상 초유의 사태입니다. 지금 현재 집권 여당의 광역단체장 2명이나 그것도 제1수도, 제2수도라고 불렸었던 부산에서 광역단체장이 벌인 성폭력 사건 때문에 생긴 선거죠. 저는 이번 선거를 정확하게 정의 내리고 해결책을 찾는 것이 더 이상 정치계 성폭력이 반복되지 않도록 막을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라고 생각했고요. 이번 선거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가 박원순 성폭력 사건을 어떻게 바라볼 것인가 인 것 같아요. 우선 박원순 성폭력 사건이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고 하는 것을 확실하게 못 박고 싶어요. 박원순 시장 성폭력 사건이 벌어진 이후에 민주당, 그다음에 현재 국회의원들, 그다음에 문화 권력을 갖고 있는 김어준 평론가나 김민웅 교수나 여러 한 역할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어떻게 움직였는지를 보면 이 사건을 사소하게 만들고 피해자를 2차 가해하고 음해하는 방향으로 움직였거든요.
그리고 또 박원순 시장의 이 핸드폰, 사실 이게 개인의 핸드폰이 아니라 업무용 핸드폰이고 서울시 명의의 것이었는데 무단으로 명의 이전을 해서 유족에게 넘겨줬어요. 근데 그건 뭐냐면 이 서울시의 행정이라고 하는 것이 권력의 편에서 작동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뜻하고, 이것에 대해서 어떤 관점을 갖고 있느냐가 단순히 페미니즘의 관점에서가 아니라 민주주의의 측면에서, 법치주의의 측면에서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공직자로서의 윤리의식을 얼마만큼 갖고 있나를 판가름하는 리트머스 시험지라고도 생각해요. 이번 선거를 미투 선거로 정의 내리면서 제대로 된 대응책을 갖고 있는 후보자가 이번 선거에서 활약하고 또 당선까지 돼야 한다는 마음으로 다양한 영역에서 활동한 청년 여성들이 함께 모여서 이 선거를 어떻게 할 것인가 시국회의를 열었고, 여러 가지 고민들이 많았어요. 기존에 있는 정당들에 찾아가서 제안을 하기도 했고, 무소속 후보로 나오신 분들께 찾아가서 제안을 드리기도 했고, 이번 선거를 미투 선거라고 명명하고 편법과 월법을 뛰어넘는 정치를 하겠다고 약속을 해달라. 간결하고 쉬운 그 목표였다고 생각하는데 거기에 대해서 확답을 준 후보나 정당이 없었어요. 정치적으로 대다수가 대변되지 않는 선거를 몇 번이나 이렇게 치르고 있는 것이 참 슬픈 일이다. 여러 정치인들 혹은 정당을 찾아가서 제안하면서 저희 스스로도 느꼈던 것 같아요. 이게 누군가가 우리를 대리해서 대변해서 정치할 수 있다라고 하는 희망이 오히려 우리를 좌절시킨다. 누군가가 우리를 대변할 수 없다면 우리 스스로 그 선택지가 돼야 되겠다라는 이야기를 나눴고요. 그렇다면 우리가 이번 선거에서 새로운 선택지를 만들어 보자. 그것이 이번 선거의 당선은 아닐지라도 5년 뒤, 10년 뒤 더 많은 청년들이 등장할 수 있게 만드는 새 물꼬를 틔우는 일이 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결의를 하고 출마를 하게 됐습니다. 팀 서울은 이번 2021년 서울시장 재보궐선거에서 시민들의 의견을 반영하고 무소속으로 출마하는 신지예 후보를 밀고자 하는 모든 이들의 모임이에요. 그래서 저도 있고 선거운동본부 활동가분들도 계시고 부시장분들도 계시고, 그 다음에 사이트에 들어오셔서 저희 팀서울 사이트 멤버로 가입해 주신 모든 분들을 팀서울이라고 부르고 있고요.
이번 선거에서 대응하고자 하는 모든 이들의 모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 개인적으로는 이번 선거를 신지예 혼자 개인적 영웅 심리로 치르지 않겠다는 의지로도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한 명의 뛰어난 개인이 정치를 하면 그거는 영웅이지만 다수의 많은 이들의 힘으로 정치를 하면 그거는 신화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 더 멀리 가고 더 너르게 갈 수 있는 정치를 구현하고자 하는 조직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저는 곰곰이 생각해 봤어요. 박원순 시장이 어떻게 성폭력을 저질렀을까? 왜 그런 걸까? 어떻게 감히 서울시장이 지금 현직 공무원에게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 근데 저는 박원순 시장이 어느 순간 자신의 권력에 취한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제왕적 권력을 쥔 누군가가 오랫동안 그 자리에 있으면 당연히 부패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저 개인도 아마 10년 동안 그 자리에 있으면 부패할 거예요. 근데 문제는 그 개인이 부패하지 않도록 어떻게 제대로 된 시스템을 만들어 놓을 것인가. 그게 시장과 부시장단이라고 하는 협력의 정치, 그리고 나아가서는 그게 협력이지만 동시에 견제가 되기도 하는 시스템이라고 생각을 했고, 그래서 팀서울이라는 이름으로 부시장단과 함께 러닝메이트로 출마를 하게 됐습니다. 저는 얼마나 휘황찬란한 정책을 내느냐는 이제 중요하지 않은 시점인 것 같아요. 그 전에 그 정당과 그 정치인들이 어떻게 움직였냐를 봐야 하고 말과 행동이 같냐를 봐야 한다고 생각해요. 6층을 유리창으로 만든다고 해서 그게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얼마나 그 책임자들이 혹은 단체장들이 의지가 있느냐, 처벌의 의지가 있느냐, 피해자 회복에 대한 의지가 있느냐의 문제라고 생각해요. 아무리 좋은 공약을 내봤자 그것을 과연 이행할 수 있을지는 알 수 없고, 계속해서 끝끝내 배신당한 것은 여성과 소수자들과 대다수의 시민들이기 때문에 정책을 볼 때에도 제 개인적으로는 믿어지지가 않았어요. 저는 박원순 서울시장 사건에 대해서 제대로 다시 수사하려고 하는 것이 성폭력 정책의 가장 1순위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시청 내에서 성폭력이 발생했을 때 one strike out제를 적용해서 피해자 보호와 그다음에 법적 조력, 사건 제보 즉시 공간 분리 원칙들을 세우겠다고 하는 것들이 있고요. 그다음에 서울시가 계약을 하는 모든 기관에 성평등 계약서를 쓰게 만들어서 서울시 내부에 있는 성폭력 문제, 그리고 서울시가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여러 다양한 곳에 성폭력에는 우리가 강력하게 대응하겠다라고 하는 원칙을 천명하는 여러 제도들을 만들려고 하고.
지난 2018년도에 페미니스트 서울시장으로 출마한 이후에 한국 정치가 망가져가는 것을 보면서, 그리고 대한민국이 의회 민주주의를 기본으로 하는 민주주의 공화국임에도 불구하고 제대로 된 정당 정치를 행하는 집단이 하나도 없다라고 하는 것을 보면서 저는 정치에 희망이 있나? 이런 생각까지 들었어요. 폐허를 걷는 기분이 들었고, 정치라고 하는 것에 더 이상 내 에너지와 시간을 쏟지 않는 것이 더 낫겠다, 이런 생각을 하기도 했었어요. 그런데 전 정치를 포기하는 순간, 시민들이 정치를 포기하는 순간 거기에 더 나쁜 사람들이 자기 자리를 만들어 나간다고 생각해요. 시민들이 떠난 자리에, 유권자들이 떠난 자리에 나쁜 정치꾼들만 남는 거죠. 그래서 저는 지금 있는 여성 혹은 페미니스트들이 더 다른 선택지를 만들 수 있도록 힘을 모아야 하는 것도 결국 거기에 있다고 생각해요. 계속 이렇게 두면 보자 보자 하니까 <laughs> 우리를 보자기로 안다. 다른 선택지를 만들어내는 것이 가능하고 그게 위협적인 것처럼 보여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그 관점에서 봤었을 때 지금 한국 사회가 맞닥뜨리고 있는 많은 위기에 저는 해답을 내는 게 페미니스트들이어야 한다고 생각해요. 소외되어 왔었던 사람들을 대변하고 가부장제가 만든 잘못된 정치에 대안책을 내놓고, 여성들은 단순히 여성 문제만 얘기하는 사람들이 아니다. 페미니스트는 오히려 이 시대의 리더가 되어야 하고 더 많은 정체성을 갖고 있는 약자들을 대변해 나가야 한다. 그것이 여성운동의 성장이고 또 우리 페미니스트들이 나라를 재건하고 페미니즘적인 사회를, 그 꿈을 현실로 만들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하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제 그런 관점에서 저는 페미니즘 정치라고 하는 것은 기후위기, 장애, 주거권 보장, 동물권, 더 다양한 분야로 펼쳐져 나가야 된다고 생각하고 종횡 아우르면서 연결하는 정치를 해나가야 된다고 생각해요. 내 일상의 승리는 아닐지라도 사회적 승리라고 하는 부분들이 있다라고 하는 걸 계속 우리가 염두에 둬야 한다고 생각해요. 우리가 매 순간 지는 것 같지만 이기는 순간들이 있었어요. 예를 들면 헌재에서 낙태죄 헌법 불합치 판결을 받아냈죠. 그 다음에 안희정 사건 때도 결국 유죄가 나오도록 만들었고, N번방 같은 경우에도 물론 관련한 법들이 제대로 개정되거나 제정되지는 않았지만 사회적 이슈로 만들어냈고 계속해서 대응 중이고, 그리고 저는 변화가 가장 가까워졌을 때 백래시가 커진다고 생각하거든요. 그 압박이. 여성들의 이 싸움이 없었더라면 저는 백래시도 없었을 거고 각자 일상에서 좌절하는 일도 더 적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사회적으로 승리했던 순간들을 계속 기억하면서 지금 우리가 일상을 살아가면서 페미니즘을 계속 기억하고 공부하고 지지하고 응원하고 연대하려고 하는 이것이 결코 패배가 아니고 결국 우리 모두의 승리로 이어질 수 있다라고 하는 믿음 같은 게 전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우리가 어떻게 연대할 수 있을지를 고민해 나가는 것이 우리 모두의 승리를 위해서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저는 서울이 모두의 자리가 있는 곳으로 거듭나야 된다고 생각해요. 지금은 돈 있는 사람들, LH 직원들, 비장애인, 집 있는 사람들만 서울시에서 마음 편하게 살 수 있죠. 집이 없거나 장애인이거나 여성이거나 성소수자거나 하면 계속해서 그 존재를 부정당하고 지워지고 주변부로 쫓겨나고 있어요. 그런 서울이 아니라 모두가 평등하고 자유롭고 안전하게 살아갈 수 있는 다양성의 도시, 그리고 모두의 자리가 있는 도시로 서울이 거듭나야 된다고 생각해요.